안녕하세요, 유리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팀입니다. 건강한 호흡, 창문 열기부터 시작하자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장마가 시작되면서 학교에서 학생들이 창문을 닫은 상태로 에어컨을 계속 켜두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환경이 학생들의 호흡기 건강에 혹시나 해롭지는 않을까 궁금해져 이 주제로 탐구해보았습니다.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 이 주간 저희 학교 두 개의 교실에서 간이 미세먼지 측정기를 이용하여 온도, 습도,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를 측정하였습니다. 먼저 미세먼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미세먼지를 입자 크기에 따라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는 미세먼지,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는 초미세먼지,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는 극초미세먼지로 분류하였는데요. 저희가 측정한 결과 미세먼지가 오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초미세먼지가 삼십이 퍼센트, 극초미세먼지가 십팔 퍼센트로 측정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먼지는 코에서 걸러져 배출되지만 이러한 미세먼지는 걸러지지 않고 기관지를 통해 폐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교실에서 측정된 미세먼지의 양을 시간 변화에 따라서도 분류해 보았습니다. 일, 학생들이 등교를 시작한 일곱 시 사십 분 이십삼 마이크로미터로 시작하여 최대 사십팔 마이크로미터로까지 증가하였지만 학교 보건법에서 정한 허용 기준치인 칠십오 마이크로미터 이하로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초미세먼지는 이십에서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사이에 고르게 분포하였으며 이 또한 허용 기준치인 삼십오 마이크로미터를 넘지 않았습니다. 극초미세먼지는 따로 저, 정해진 기준치는 없었지만 주로 십오 마이크로미터를 넘지 않게 나타났습니다. 이 외에도 습도에 따라 미세먼지의 양을 분류해보았습니다. 에어컨이 켜져 있어 습도의 차이가 크진 않았지만 비가 왔던 날에 비해 비가 오지 않았던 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극초미세먼지의 양이 모두 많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교실 온도와 실외 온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외 온도는 기상청 자료를 활용하였고 이십삼 도에서 삼십이 도까지의 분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교실은 매일 에어컨을 켜고 있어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까지의 값을 나타내었습니다. 실외 온도와 실내 온도가 오 도 이상 차이난 날은 측정일의 절반 이상이었는데요. 이와 같이 실내 온도와 실외 온도가 오 도 이상 차이날 경우 냉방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이산화탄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는 교실에서 천 피피엠 이하로 유지되어야 하는데 일 교시가 시작함에 따라 점, 허용 기준치를 넘어 점점 증가하고 학생들의 출입이 잦아 출입문이 열려있는 점심시간에는 허용 기준치 이하로 잠시 내려갔지만 하교 때까지 허용 기준치의 두 배 이상까지, 아, 두 배에 가까이 도달하였습니다. 저희 학교는 오전, 오후 두 번 환기 시간이 있지만 저희 측정 기간 동안 장마 기간으로 습도가 높아 학생들이 제대로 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저희가 보, 여기 그래프에서 나타낸 것 같이 미세먼, 아, 이산화탄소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산화탄소가 증가, 일정 수준보다 증가하면 졸음, 두통, 구토를 유발할 수 있어 학생들의 학습에 영향을 미치므로 이 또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포름알데히드의 양을 살펴보겠습니다. 교실 일에서는 포름알데히드가 거의 발견되지 않은 것에 반면 교실 이에서는 허용 기준치인 팔십 마이크로그램보다 훨씬 더 초과한 시간대들이 있었습니다. 교실 이에 이 해당 시간을 더 자세하게 보자면 대부분의 시간에서는 포름알데히드가 영에 가까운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특정 시간대에서는 포름알데히드가 굉장히 높은 양상을 보였습니다. 저희 학교는 삼십 년 이상 된 건물로 대부분이 영, 포름알데히드 수치가 영인 것으로 볼 때 건물에서 발생됐다고 보긴 어려우며 학생들의 책이나 옷, 개인용품에서 발생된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미세먼지는 학교 보건법에서 허용한 기준치 이하였습니다. 실내 온도와 실외 온도를 비교하였을 때 오 도 이상 차이난 날은 측정일의 절반 이상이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일 교시가 시작하면서 허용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포름알데히드는 특정 시간 동안 허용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이상 결론으로 저희 유일팀이 몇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매 수업 후 쉬는 시간 창문 열고 환기하기.
둘째, 환기가 어려운 날을 대비해 교실 내 환기장치 설치하기.
셋째, 포름알데히드는 개인 휴대용품을 통해 유입될 수 있으므로 친환경 제품 이용하기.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